자, 십사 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봤더니 맨 처음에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가 있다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함수에 대한 표현만 해주세요. 엑스 사 승, 그 다음에 피엑스의 삼 승, 그 다음에 큐엑스의 제곱, 알엑스 플러스 S. 하지만 이렇게 해놓고 문제 풀지는 않을 거야. 왜냐면 미정계수가 네 개가 되면 연산하는 과정이 엄청 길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제 꼴이라는 것은 이제 요 합차의 과정을 곱이나 거듭제곱 이런 표현을 쓸 거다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예요. 그러니까 지엑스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는데 두 번째 묻고자 하는 게 뭐냐면 가. 현재 에프엑스가 현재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티디티다 설명되어 있어요. 현재 보면 영부터 x까지. 그러면 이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인데 그 주체가 누구냐면 에프엑스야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에 힌트를 줄 건데 여기 안에 x가 있다는 건 아무래도 우리가 정적 표현된 미, 이제 함수이기 때문에 미분을 좀 쓸 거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어요. 뭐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요 t라고 하는 이 적분 안에 이 엑스 마이너스라는 변수가 하나 딱 꽂혀 있구나. 그럼 요건 밖으로 뽑아내자라고 설명할 수 있죠. 자, 영부터 x까지 지티 디티다. 이렇게 바꿔주는 센스. 그럼 여기서 먼저 뽑아낼 수 있는 소스가 뭘까? 그러면 첫 번째는 x 대신에 일 넣어주면, x 대신에 일 넣어주면, 아, 요럴 때는 이제 에프 일 값이 영 나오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여기가 범위가 같으면 영 나오니까 x 대신에 영을 넣었을 때 현재 이것은 에프 영이 영이겠구나 라는 중요한 포인트도 얻을 수가 있어요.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는 이걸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미분을 할 거냐 말 거냐라는 것은 이 뒤에 있는 에프엑스의 함수 상태가 어떻게 공개되는지에 따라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나를 봤더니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현재 에프 프라임 영은 영보다 크다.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지엑스 디엑스가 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어요. 아, 영부터 일까지 지엑스 디엑스가 영이구나. 그러면 먼저 할 것은 이제 앞에 있는 조건을 따라가야 되는데 에프 프라임 영이야 설명했기 때문에 요것을 가지고 미분해달라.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것은 일 곱하기 영부터 x까지 지티 디티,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를 미분하자. 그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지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상대방이 원했던 건 여기서 에프 프라임 영이니까 x 대신에 영을 넣어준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에프 프라임 영이라는 것은 영부터 영까지니까 당연히 영 나오면서 사라질 거야. 영 넣어주시면 여기는 뭐가 나와? 마이너스 지 영이다 이게 되겠죠. 됐습니까? 근데 에프 프라임 영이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내가 너한테 지 영의 값이 음수라는 것을 말해주겠다. 이런 힌트를 주는 거죠. 아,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요거 하나 얻을 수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함수의 표현은 몇 가지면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에프엑스, 하나는 지엑스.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또 하나가 여기서 싹 와서 f prime 영이라는 것은 영보다 크다라는 이 옵션도 중요하구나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에프엑스 상태는 에프엑스 상태로 다 갖고 오시고 지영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지엑스에 대한 힌트도 아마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힌트도 챙겨가야 되고 지엑스에 관한 힌트도 챙겨갈 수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정리했더니 세 번째, 상대방이 하는 말은 에프엑스가 x는 알파에서 극대값을 가져. 에프엑스가 현재 x가 알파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x가 알파에서 극대를 갖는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또 하나 생각해 볼까? 아, 잠깐 우리가 안 한 게 하나 있지? 뭘 안 했지? 하면은 요거를 써먹는 방법도 하나 더 챙겼어야 되네. 그치? 예. 뭐 여기 썼잖아요. 아까 전에 x가 영. 그치? 이건 영부터 영까지였잖아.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쓰지 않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의 옵션이 요게 일 번이었다면 두 번째 것도 정리해봐. 영부터 일까지야. 그럼 영부터 일까지면 첫 번째 여기다 넣어주면 어떨까? 그럼 x 대신에 일 넣어주는 순간 영부터 일까지 영이지만 여기도 어차피 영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하면은 x 대신에 일 한번 넣어봤어. 그럼 f prime 일이라는 것은 f prime 일이면 여기는 싹 다 지워질 거고 영부터 일까지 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얼마나 오냐면 영이더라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런 설명을 잡아줄 수가 있겠구나. 맞죠? 그러면 여기까지의 힌트만, 요거 일단 들어가기 전에 x가 알파 극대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먼저 힌트를 잡아주면 현재 이 함수는 기본적으로 영하고 여기 일하고 만날 거야. 여기 영하고 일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힌트는 f prime 영이 영보다 크니까 나는 증가할 거야. 그러면 현재 f prime 일이 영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돼야 한다. 이게 되겠죠. 근데 현재 만약에 이런 상황이 맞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되나? 할 수 있죠. 하지만 최고차 계수가 양수예요. 그러면 그림 개형이 이렇게 M자 모양이 나올 수는 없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건 아니구나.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의 개형은 위로 볼록은 일에서 나올 수 없다. 여기가 일 잡아주면 나는 여기를 지날 거고 여기서 영 나오는데 기본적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서는 증가니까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사 차 함수인데 최고차에서 양수니까 음수의 무한대는 양수, 양수의 무한대는 양수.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출 거다라고 힌트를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현재 여기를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t라고 잡아준다면 현재, 아, 여기 간단하게 k라고 잡을까요? k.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얼마다? 엑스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또한 최고차 계수가 일이다 라고 힌트를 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앞에서 가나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 그러면 x가 알파에서 극대값을 가질 때라고 했어요. 그러면 생각해보면 얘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건 앞에서 이미 설명했듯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 나왔어. 그러면 그래프가 현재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극대라는 것은 여기를 설명할 거야. 여기가 바로 알파야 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야. 오케이, 그럼 알파가 여기 위치해 있구나. 영하고 일 사이에 존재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하나가 gx equal 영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지엑스의 두 실근을 현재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gx equal 영의 두 실근을 아, 어, 베타랑 감마라고 하자. 자, 요거를 우리는 x가 베타하고 감마라고 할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딴지, 딴 건 모르겠지만 한번 생각을 해봤어. 뭐지? 하면은 잘 봐요. 이제 gx 찾는 건데 현재 요 함수가 몇 차 함수야? 사 차 함수야. 그럼 얘가 몇 차 함수야? 일 차 함수야. 그러면 요게 몇 차 함수야? 그럼 나 삼 차 함수야. 그러면 요 지티를 적분한 다음에 x를 넣었더니 삼 차가 나왔네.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결국 이것은 gt 자체가 뭐다? 이 차 함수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야. 어, 지티가 이 차 함수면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그래프는 결국 뭐야? 아래로 볼록. 그러면서 여기가 베타에서 얼마? 감마 잡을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여기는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 엑스 사 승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는 일 차 함수인데 앞에 계수가 일이니까 얘는 플러스 엑스 삼 승. 적분해서 플러스 x 함수 나오는 방법은 이 gt 자체가 플러스 x제곱의 모습을 띌 수밖에 없다. 이 설명을 할 수 있죠. 그럼 현재 이제 베타하고 감마가 이런 모습이야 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또 하나 gx 구했던 게 뭐였어요? 바로 지영이 음수더라. 아, 지영이 음수면 바로 여기 음수는 여기야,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적어도 어딘지 모르겠지만 x가 이 정도의 베타하고 감마 사이 영이 존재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하나 놓치고 있는 게 뭐냐. gx의 힌트 다 갖고 그랬잖아. 바로 어디 있어 하면 바로 요것도 챙겨가셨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clears throat> gx dx가 영 나와야 되는구나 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우리 챙겨볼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영부터 일까지 하면은 그림 보니까 영부터 감마까지는 음수야. 그러면 당연히 일은 요 감마보다 앞에 있을 수는 없고 한 이 정도의 어딘가에 일이 있어서 요 값이 영 되지 않을까? 얘랑 얘랑 합쳐줘. 합쳐서 영 되지 않을까? 라고 유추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에프 프라임 일이 음수냐, 영과 일 사이냐, 아니면 알파보다 감마, 감마보다 일이냐 설명했는데 전체적인 내용 한번 싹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그럼 내가 갖고 있는 힌트가 뭐였지? 하면은 첫 번째, 에프엑스라는 것은 그래프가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출 거야. 미안, 여기는 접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뚫고 나가는 게 아니고 접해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될 거야. 현재 여기가 영이고 일이고 여기가 알파야. 요것이 바로 y는 에프엑스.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데 현재 여기가 베타, 감마, 여기 어딘가에 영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딘가 여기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요것이 y는 지엑스다 라고 힌트를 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주고자 하는 것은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냐? 라고 하는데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 되는 건 쉽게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기역번은 참이더라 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니은번에서 알파가 영하고 일 사이냐? 오케이, 영하고 일 사이다 라는 것도 당연하고요. 자, 이제 문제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게 디귿인데 디귿에서 알파보다는 감마, 감마보다는 일이야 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현재 우리가 알다시피 알파는 어디 있니? 하면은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알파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건 맞아. 두 번째, 감마는 어디 있니? 그럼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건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알파하고 감마에 대한 대소 비교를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게 이 문제 주제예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알파라는 애는 어디서 나왔어? 하면은 y는 에프엑스의 상태를 공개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디서 나왔어? 그러면 얘는 y는 지엑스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알파하고 감마는 등장하는 함수 자체가 서로 에프엑스, 지엑스 서로 다른 함수이기 때문에 사실은 직접적인 이 대소 비교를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대소 비교를 하려면 동일 환경에서 등장을 해야 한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혼합된 식이 있지 않았니? 라고 묻는 거죠. 맞아요. 보니까 우리가 문제를 쫙 봤더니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바로 에프엑스가 현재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영부터 x까지 지티디티라고 했잖아 라고 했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러면 이걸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지 않을까? 혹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에프 프라임 x는 무엇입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영부터 x까지 지티디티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혼합된 식은 결국 위하고 아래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현재 여기서 감마가 나오고 알파가 동시에 나올 수 있을까? 라고 했는데 알파 감마의 특성을 보면 특히 알파가 뭘 말하냐면 나는 극대값이다 라고 말해준 거예요. 극대값. 그러면 극대값이 얼만데? 몰라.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봤자, 알파를 넣어봤자 이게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적용하는 과정은 아니잖아요. 극대라고 하면은 f prime 알파가 영이라는 걸 알고 있죠. 여기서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내가 바로 f prime 알파가 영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과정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다가 값을 넣어주는데 어디다 넣을 거야 하면 여기다가 바로 감마를 한번 넣어볼게요. f prime 감마. 그러면 영부터 감마까지 지티디티야. 그 다음에 여기는 감마 마이너스 일 곱하기 G감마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뭔데? 라고 했더니 G 감마라는 값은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값이 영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영 나올 거야. 그러면 이 값도 자체가 영 돼 버릴 거야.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영부터 감마까지 지티디티는 뭔데? 하면은 영부터 감마까지면 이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이 정적분의 값은 뭐야? 나 음수야. 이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f prime 감마라는 값은 바로 음수. 나는 에프엑스 중에서 감소하는 구간에 존재한다. 이 뜻인 거예요. 그러면 현재 보시면 요 구간 영과 일 사이 구간, 얘도 영과 일 사이에 감마가 있으니까 딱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봐줘. 그러면 이 중에서 감소하는 데는 어때? 그러면 바로 이 구간이란 얘기야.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감마는 적어도 요 어딘가에서 존재하겠구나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야만 여기서 감소라는 걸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알파보다 감마가 더 크다는 이 말은 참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각각의 함수 상태를 따로따로 정리한 후 만약에 알파와 감마처럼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혼합된 각각의 함수에 등장하는 경우가 생기면 반드시 그 두 개를 동시에 비교하는 식의 관계성, 바로 이런 식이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고 요 식을 통해서 알파 감마에 대한 대소 비교를 꼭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조금 어려웠었을 겁니다. 아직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하나 차분하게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십사 번이었습니다.